서론과 같은 그러한 중요한 머릿말이 또 한 문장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십계명의 이 구조를 우리가 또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로마 카톨릭은 예수님을 그림으로 조각으로 그리기 위해서 형상으로 만드는 것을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2계명을 없애버렸습니다. 1계명에다가 그렇게 섞어가지고 2계명이 사라지도록 했습니다. 2계명은 형상 숭배하지 말라라고 하는 우상은 형상을 말하는 것이, 형상이란 그림이나 조각, 이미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이방신에 대한 그러한 걸 조각 같은 거를 의미하는 것도 포함이 되지만 하나님을 조각이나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을 더 중요하게 지적합니다. 이방신을 섬기느냐 섬기지 마느냐, 이거는 1계명에 해당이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2계명은 이방신에 대한 문제보다는 사실은 하나님을 조각하거나 그림으로 이미지화시키지 말라라고 하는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권면하는 겁니다. 우상 숭배하지 말라를 잘못 오해하게 되면 이방신을 섬기지 말라 이런 오해를 갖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그것까지도 포함되지만 우상의 개념은 하나님의 그러한 영이신 하나님의 모습을 마치 보이는 모습으로 그렇게 표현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미지화 시키지 말라라는 것이. 그래서 로마 카톨릭은 이 부분이 굉장히 부담이 되기 때문에 결국 2계명을 없애버리면서 1, 2계명을 섞어버렸습니다. 교파마다 십계명이 다릅니다. 이걸 처음 듣는 분들도 계셔요. 그만큼 예수님을 그림으로 그리느냐 못 그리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문제가 됩니다. 그러나 지금 한국교회는 전혀 아무도 그걸 문제 삼지 않아요. 십계명이 로마 카톨릭에서는 1, 2계명이 섞여져 버렸고 그러다 보니까 9개 계명이 됩니다. 그러니까 10개로 맞춰야 되다 보니까 10번째를 둘로 쪼개가지고 내 아내와 이웃 이렇게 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그 재산을 해하거나 남의 거를 빼앗는 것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또 한 부분과 남의 아내를 탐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부분을 둘로 그렇게 구별해서 10개를 만듭니다. 그래서 로마 카톨릭의 교리문답과 이러한 가르침에는 2계명이 사라진 상태에서 다시 그렇게 십계명을 편집을 해놨습니다. 루터파도 이렇게 로마 카톨릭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로마 카톨릭 루터파 교회들을 가보게 되면 루터파 교회들도 예수님의 그림이라든가 조각을 자유롭게 사용하게 됩니다.
개혁교회만이, 개혁주의 교회만이 성경의 출애굽기에서 소개된 그대로, 그 구조 그대로 10개의 계명을 그렇게 온전히 보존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십계명의 두 돌판을 가지고 모세가 왔다, 그 두 돌판에 써주셨다라고 했을 때는 5개, 5개를 썼는지, 통상 1계명부터 4계명까지 하나님과 관련된 부분, 5계명부터 10번째는 윤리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쪽 판에는 4개가 써져 있고 이쪽 판에는 6개가 써져 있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추측은 할 뿐이지만 성경 어디에도 두 판이라고만 되어 있는데 이 두 판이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는 성경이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1에서부터 4, 5에서부터 10개, 10번째까지를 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그거를 아주 글자를, 히브리어 글자를 써가지고 그 숫자를 세가지고 1부터 4가 여기 다 들어가는가를 또 이렇게 그래서 구조를 고민해 본 분들도 있을 정도로 여러 가지 추측이 있지만 5대 5로 돼 있는지 4대 6으로 돼 있는지, 또 어떤 분들은 1계명은 워낙 중요한 거니까 1계명만 한 판에 쓰고 나머지 9개는 한편 쪽에 또 따로 쓰지 않았느냐, 이런 추측도 많습니다. 그건 다양하게 그냥 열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십계명의 구성, 구조가 교파마다 차이가 있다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고, 두 번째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이 십계명의 머릿말을 어떻게 해석하고 이해하느냐에 따라 십계명을 사용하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것은 은혜 언약이라고 하는 우리 언약론과 관련해서 이 십계명의 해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율법과 복음 그랬을 때 얼핏 들으면 굉장히 간단하지만 그럼 도대체 율법이 뭐냐? 예, 복음은 쉽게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게 그 복음 아닙니까? 그런데 그러면 율법이 뭡니까? 라고 물으면 첫 번째 딱 드는 생각이 십계명이죠. 이렇게 바로 떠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복음 시대에는 십계명이 필요 없다. 율법은 다 지나간 것이니. 그렇게 하면 구약이 주로 십계명이 많이 소개가 되다 보니까 구약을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십계명을 율법으로 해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은 또 아담에게 주셨던 행위 언약의 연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십계명은 행위 언약이냐? 이렇게 해석이 돼.
그러나 우리 장로교와 개혁주의는 절대로 십계명을 율법이라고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하고 달라요. 율법과 복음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구조를 구별하는 것이. 복음은 좀 더 쉬운데, 그러나 복음도 쉽지 않습니다. 그럼 구약에 복음이 있느냐? 라고 했을 때 구약엔 예수님도 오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육체로 계시지 않은 상태에서 그럼 과연 구약에 복음이 있느냐라고 했을 때 구약에는 직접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런 직접적 표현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많은 아브라함, 다윗, 솔로몬, 수많은 사람들의 구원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다뤄야 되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구약에는 복음이 있느냐라고 묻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율법은 구약이다 이러면, 십계명이다 이러면 신약에는 그럼 복음이, 율법이 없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럼 복음은 뭐지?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율법은 뭐지? 이런 고민이 헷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루터는 율법과 복음을 잘 구별할 줄 아는 자는 교회의 박사 수준이다 라고까지 얘기할 정도로 율법과 복음은 상당히 난해하고 또 어렵습니다. 잘 구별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십계명을 율법이다, 행위언약이다 라고 바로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우리 장로교에 있어서는 절대로 십계명을 율법이다라고 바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십계명은 은혜 언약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복음을 다른 말로 은혜 언약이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은혜 언약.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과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그래서 은혜 언약을 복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장로교에 있어서의 장로교인들은 반드시 십계명을 은혜 언약으로 고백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얘기는 십계명은 복음의 내용이에요. 깜짝 놀랍니다, 사람들이. 십계명 율법 아닙니까? 바로 이 머리말 때문이에요. 십계명만 소개가 되면 이거 지켜라, 안 지키면 벌 받는다, 지켜라, 지키면 복 받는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마치 율법처럼 보이는데 이 머리말 때문에 복음이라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로교와 개혁주의는 십계명을 은혜 언약으로 해석합니다. 복음으로 해석합니다. 그리고 알미니안주의라든가 수많은 다른 교파들은 십계명을 율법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주로 오순절주의자와 수많은 복음주의권이 신약만 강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구약을 무시하게 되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언약론 논쟁에서는 이 십계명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대한 엄청난 논쟁이 벌어집니다. 그럴 때 우리 장로교는 분명히 이 십계명은 머릿말을 기본으로 해서 은혜 언약, 복음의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앞부분에서 또 대요리문답에서 보게 되면 행위 언약은, 아담의 그 언약은 행위 언약이었고 그 행위 언약은 영원한 도덕법적 성격이 있고 그 도덕법적 성격이 율법의 성격을 갖고 있고 그 율법은 십계명으로 요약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십계명은 율법이요 행위 언약이다 라고 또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 율법의 대표적인 표현이 십계명으로 요약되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읽은 겁니다. 그런데 한쪽에서는 십계명은 은혜 언약입니다. 복음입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 장로교는 왜 이렇게 말하는가 라고 했을 때 십계명은 이렇게 두 가지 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십계명은 엄중한 형벌입니다. 하나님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게 되면 벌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정죄 기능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신자들에게는 율법의 세 번째 기능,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영원토록 하나님의 뜻을 배워가는 중요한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성도들의 성화의 규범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율법의 정죄적 그러한 성격으로서 보게 되면 율법의 성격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것이, 십계명을 가지고 신앙, 불신앙에 대해서 공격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어긴 윤리의 불신앙에 대한 부분을 공격합니다. 정죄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러한 정죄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나면 십계명은 더 이상 정죄하지 아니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배워가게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가게 하는 성화의 규범으로서 그렇게 쓰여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율법의 제3기능이다, 용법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엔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 첫 번째는 정죄의 기능. 또 그 율법의 기본 내용들이 불신자들의 마음속에도 양심으로 들어가 있어서 살인하지 아니하고 간음하지 아니하는 이러한 양심의 기능이 있는 것이에요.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신자들에게는 더더욱 복음적 기능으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 앞에 성장해가는 성화의 규범으로서 그렇게 쓰여진다라는 거예요. 그걸 복음적 기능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계명은 한쪽에서는 불신자들을 향하여는 엄중하게 정죄적 기능으로서 율법의 그런 모습으로서도 역할을 하지만 우리 신자들에게 있어서는 은혜 언약, 복음의 그 풍요로움들을 배워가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이 세워가게 되는 그러한 중요한 은혜 언약, 복음의 그러한 열매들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성격을 갖고 있다라고 또 고백하는 것이. 그래서 십계명을 은혜 언약이다라고 우리 장로교는 훨씬 더 강조를 하게 됩니다. 십계명을 바로 율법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웨스트민스터에서는 율법의 그러한 내용으로서 십계명을 표현하기도 하고 또 은혜 언약으로서 이렇게 십계명의 머릿말이 복음적 기능, 내가 너희들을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너희들을 값없이 살려줬다라는 거예요. 너희를 죄악된 그 지옥의 고통 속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내가 너희들을 구해줬다라는 복음적 선언입니다. 이 머릿말이. 구약의 출애굽은 정치적인 사회 정의와 복지 문제가 아니라 그건 바로 신약의 죄로부터의 우리를 사탄의 속박으로부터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약의 예언적이고 모형적인 그러한 중요한 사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십계명 머릿말에는 내가 너희를 지옥의 고통으로부터 죄의 고통으로부터 하나님의 정죄받아 영원히 죽어야 되는 바로 그 죄의 형벌로부터 내가 너희를 구원해 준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너희들은 이 십계명을 가지고 하나님과 열심히 동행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래서 머리말 때문에 나머지 10계명은 정죄적 기능이 아니라 이 머리말, 내가 너희를 구원해 줬지 않느냐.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제 감사하며 하나님과 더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가라 라고 은혜 언약의 내용으로서 우리 성도들에게는 다가온다는 거예요. 여전히 불신자들에게는 이 십계명을 가지고 우리가 정죄하면서 속히 하나님을 믿어라라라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라라고 동성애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죄라라라고 엄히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신자들에게는 이 머릿말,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구해준 하나님이다. 그래서 이 머릿말은 하나님이 주님이시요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감사의 책임감을 요구하는 것이지 율법의 그러한 정죄적 요구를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 이 머릿말은 바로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받아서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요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아주 소중한 그러한 복음의 은혜 언약의 그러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가르치는 머릿말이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가면서 그렇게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고 순종하는 자로 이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십계명의 머릿말이 정죄적 개념이 아니라 복음적이고 은혜의 언약을 표현하는 그러한 모습으로서 우리에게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십계명은 바로 율법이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은혜 언약으로서의 그러한 복음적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겁니다. 이렇게 소요리문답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장로교회의 십계명의 해석이 복음주의와 또 로마 카톨릭과 루터파와 다 다릅니다. 장로교회가 이렇게 율법과 복음의 개념을 십계명을 중심으로 해서도 또 정확하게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는 십계명을 가르치는 데에 온 힘을 기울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십계명을 성도들이 잘 배우게 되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원리들을 배워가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십계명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십계명의 구조와 또 십계명의 독특한 이러한 기능 또 성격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립니다.